안녕하세요. 옆집한의사 으니언니예요. 올해도 체중 감량을 새해 목표로 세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벌써 3월인데 계획했던 대로 잘 진행하고 계신가요? 저도 작년 겨울부터 마음을 다잡고 꾸준히 다이어트를 해서 지금 18kg 정도 체중 감량에 성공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전 영상들이랑 비교해보면 사람이 좀 많이 작아져 있을 거예요. 사실 다이어트는 단순히 미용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이로운 점이 많아요. 특히 안 좋은 식습관으로 인해서 독소와 노폐물이 쌓여서 생긴 여성질환은 식습관을 교정하면서 살을 빼야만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한의원에서 여성질환을 치료할 때에도 다른 경우보다 식습관 티칭을 좀 깐깐하게 한다든지 여성질환 치료의 목적에서 다이어트 한약을 우선적으로 처방하기도 해요. 또 저희 한의원에서도 살을 10kg 정도 뺐더니 3개월 동안 소식 없던 생리를 이후에 규칙적으로 다시 시작하게 됐다든지 만성적인 질염이나 방광염이 좋아졌다고 하셨던 경우도 많았어요. 또 여성의 호르몬, 염증 수치가 비만과 관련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도 많은데요. 작년 2024년에 발표된 한 논문에 따르면 다낭성 난소증후군 여성이 식이요법을 통해서 체중을 감량한 결과 TNF-알파를 비롯한 여러 염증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경우 높은 안드로겐 및 높은 LH 수치를 특징으로 하는데 체중 감량 후에 안드로겐 및 LH 수치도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만한 체형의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의 경우 우선적인 치료 전략에도 체중 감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비만한 다낭성 여성을 대상으로 연구된 2016년 논문에 따르면 난임 치료에 있어서도 배란 유도제인 클로미펜을 바로 복용하기보다는 칼로리 제한 및 운동 등 생활 습관을 통해서 체중 감량을 먼저 진행한 다음에 클로미펜 치료를 했을 때 배란율과 출산율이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과도한 열량의 섭취 및 체중 증가로 인해서 독소 노폐물이 쌓인 상태를 식적 습담이라고 부르고 치료해 왔는데요. 식적 습담은 근골격계의 만성염증에서부터 시작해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의 소화기장애, 다낭성, 질염, 방광염 등 만성 재발성 여성질환, 난치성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식적 습담으로 인해 하복부와 하체의 체액순환이 원만치 않아지면서 냉이 늘고 습해져서 음부의 가려움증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요즘 간헐적 단식이 유행하면서 오토파지, 자가포식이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다이어트는 오토파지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원래 우리 몸에서는 정상적인 대사 과정 중에 활성산소를 비롯한 여러 부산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산물들을 자체적으로 처리하는 해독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해독 기능은 쉬고 있는 밤에 활성이 잘 되는데 밤마다 위장에 음식물이 그득한 상태에 잠에 들게 되면 해독하는 데 써야 하는 에너지를 몽땅 소화하는 데 쓰게 되면서 몸에 독소와 노폐물이 쌓이기 쉽게 됩니다. 반대로 공복 시간을 길게 가져가면 공복 상태에서 잠들게 되면 오토파지 자가포식 기능이 활성되면서 몸에 있는 독소와 노폐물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는 체내 염증 제거 및 생리기능 활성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제가 어떻게 살을 뺐는지 중간 과정 및 다이어트 팁이 궁금하시다면 제 다른 채널인 다이어트 한의사 으니언니를 참조해주세요. 지금처럼 여성질환 채널에도 종종 다이어트 관련 꿀팁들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